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저녁 때 저희 집 고추밭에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올해 제가 이제 동네에서 이제 고추 심은 밭을 이렇게 이제 오다 가다 이렇게 보게 되면, 제가 영상에 이제 고추 심어 놓고 방아다리 그 밑에 삼갈래 이제 고추 끈을 잘 떠 나가야 나중에 이제 고추가 이만큼 커서도 장마 때 비바람이 쳐도 한쪽으로 이제 좌우측으로 쏠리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려서 영상도 올려드리고 그랬는데, 지금도 그렇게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고 또 만나서 얘기를 해도 이게 어려운지 이렇게 안 해주시는 분들이 지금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삼 년 전에 영상을 올렸는데 이제 그게 한 백만 명 넘게 이제 보셔가지고 이제 많이는 보셨는데, 제가 이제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저희 집 이 고추밭인데, 지금 보면은 여기 처음에 이제 심어놓고 방아다리 밑에 이렇게 다 떠서 해놓으니까 여기 엄지손가락 하나 들어갈 요 정도만 딱 움직이니까 이 고추가 아무리 이제 비바람이 몰아쳐도 가재미가 부러지면 부러졌지 이 고추 원 줄기 대가 한쪽으로 쓰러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 원 줄기가 딱 서 있어야 위에 가재미는 설사 조금 한두 개 부러지던 쓰러지던 뭉치지를 않지, 이 밑에서 끈을 시원찮게 떠져 가지고 한쪽으로 몰리면 새삼 써도 밑에서 이게 움직이니까 한쪽으로 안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지금 고추밭이 여기 있지만 이렇게 떠놓으니까 한 포기도 어디 쓸린 데가 하나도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지조 시월 이제 이제 시기가 지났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지금은 이제 뜨기가 어렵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이 고추를 이렇게 이제 이렇게 안 하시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양발끈으로 떴대든지 아니면 뭐 반생이로 묶었다든지 아니면 백분이, 백분이로 이렇게 감아놨다든지 아니면 이런 끈으로다가 이렇게 한 번씩 찜해놨다든지 아니면 결속기로 찍었다든지 이제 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이 있고, 요즘은 또 이제 플라스틱을 갖다 이렇게 이제 끼시는 분도 계신데, 물론 이제 각자 이제 편한 대로 하시는 것도 물론 좋지만, 제가 판단했을 때는 지금까지 여러 가지로 종합, 종합으로 이제 분석을 해봤을 때 요게 하는 게 굉장히 쉽고 가장 튼튼하고, 또 끈이 두 가닥에다가 하나를 더 해서 한 가닥으로 떠나가니까 끈이 세 가닥이라 이것도 더 쨍쨍하고, 그래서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더 이제 지금 이제 이거 뜰 때는 지났지만 한번 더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제 영상을 보시고 어렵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이제 한가하실 때 이렇게 이제 타래로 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요만한 나무떼기 엄지손가락만 이렇게 지그재그로 막 감아서 쏙 빼가지고 양발, 조그만 양발이나 아니면 조그만 양파망에다 꼭 넣던지 아니면 테이프로 뺑 돌려 이렇게 한번 붙여가지고 이제 양파망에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떠나가시면, 겨울이나 아니 한가할 때 열 개고 스무 개고 만들어 놓으시면 요거 하나 정도 해놓으면은 못 가도 한 삼십, 삼십 미터에서 오십 미터는 떠나가니까 한 번만 떠나가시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끈만 이렇게 떠주면 되니까 굉장히 처음에는 어려우신 것 같아도 제가 한번 더 가르쳐 드릴 테니까 좀 제 영상을 보시고 이제 내년 봄이라도 한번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잠깐 이제 뜨는 걸 보여드리면 이제 이게 이제 기존 양쪽에 말뚝을 이렇게 박아서 떴다고 치고, 이게 이제 고추무라고 이제 치면 이렇게 이제 고추무를 이렇게 심어놨, 심어놨으니까 여기가 방아다리 위라고 생각하시고, 이제 뭐 저쪽에서 이제 왼손잡이 오른손잡이 다 틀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아래에서 위로 떠가는 게 편하니까 여기, 여기다 이렇게 이제 찜맵니다 한번. 그러면 이제 기존 두 가닥에다 한 가닥을 더 하니까 이제 이 한 가닥이 더 있으니까 이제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래서 이거 이게 예를 들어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한번 그냥 이렇게 잡아당기면 고추무가 여기 있다 그러면은 요, 요거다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이만큼 있다 그러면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게 마음대로 오려면 오고 가려면 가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 이제 꽃, 이제 고추무가 이제 여기는 없으니까 그냥 오고, 여기 이제 이게 고추무 이제 심은 거라고 치면 이렇게 빼서 이렇게 집어넣어서 잡아당기고서 가려면 가고 뭐 마음대로 되니까 이거, 이거만 이렇게 밀으면 되니까. 그러면은 이제 요렇게 이제 요, 여기가 이제 고추무니까 엄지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 되니까 요렇게 해서 딱 잡아당기면은 이제 이게 오므러들면서 딱 이거, 이것도 한 가닥이 더 있어서 굉장히 튼튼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제 고추무가 이제 대가 조금씩 굵어지니까 이거 바짝 하면은 이제 조금 유도리가 있어야 되니까 엄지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로 남겨놓고, 이게 잡아당기면 이거 나오니까 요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해서 한 요 정도 정도만 되면 나무가 요 정도만 움직이게, 이게 뭐 이 정도까지 오면은 쓰러지니까 요 정도만 움직이게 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쓴 상태에서 좌우로 일, 이 센티미터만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게 고추가 이게 커도 뭐 이만큼 더 굵어진다고 해도 뭐 사람 손가락보다 더 굵다 그래도 이게 뭐 쨍쨍한 게 아니니까 아무 상관없고, 어느 분들은 댓글을 보니까 이렇게 찌면은 뭐, 뭐 고추가 숨쉬기가 답답하다 그러는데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이게 무슨 대에서 뭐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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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끈 다 닿았다고 무슨 호흡이 하는데 어렵다는 거 다 쓸데없는 소리고, 제가 볼 때는 요런 식으로 떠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다음에 이것도 또 고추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잡아다니면 나오니까 이렇게 딱 해서 요, 요 정도만 남겨놓고 딱 당기면은 쨍쨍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고추라고 생각하고 또 엄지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로 남겨놓고서 요런 식으로 이제 또 이제 더 줄이고 싶으면 줄이고 늘리고 싶으면 이렇게 마음대로 하니까 한 요런 정도는 해놔야 요게 엄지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갈 게는 여유를 해놔야 이게 이제 움직이지 않으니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또 한 번 이제 와서 여기 고추무가 이제 내가 나무를 임시 꽂아 놨는데 이렇게 해서 요 정도 마음대로 조절이 되니까 한 요 정도 당겨서 딱 당기면은 이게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엄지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만 남겨놓고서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잡아당려서 한 요 정도만 되면 더 이상은 움직이지 않으니까 이게 고추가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게 부러지면 부러졌지 절대 넘어갈 수가 없으니까 요거 뜨실 때 그 대신 이제 고추가 너무 작아 가지고 요, 요 밑에다 떠놓으면 힘을 덜 받으니까 채 못 뛰도 한 뼘 이상 올라가서 이 방아다리 바로 밑에다 떠주셔야 이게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래서 이거 더 줄이고 싶으면 더 줄이면 요만큼만 움직이고, 조금 여유있게 더 하려면 조금 더 하면 한 요 정도만 이렇게 움직이고, 근데 이제 이 정도 움직이면 너무 많이 띄었으니까 엄지손가락 하나 정도가 제가 해보니까 제일 좋아서 요런 정도만 하면은 절대 고추가 비바람이 몰아칠 때 이 정도 움직이지 절대 더는 쓰러지질 않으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도 많이 고추 뭐 한 폭 더 있으면 또 이런 식으로 한번 더 하고, 이렇게 해서 또 여기다 고추 있다고 생각하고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요만큼만 요만큼만 벌려놓고 여기다 이제 마지막에 잘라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딱 해놓으면은 이렇게 떠놓으면 굉장히 이게 세 가닥이라 튼튼하고 요것도 요거만 움직이니까 밑에서 딱 원 줄기가 서 있으니까 위에서 한쪽으로 몰리지를 않으니까 가쟁이가 그냥 한두 개 비바람 쳐서 부러지는 건 있어도 이 고추나무가 한쪽으로 몰리거나 저쪽으로 몰리거나 그런 건 없으니까 이제 요렇게 제가 이제 알려드렸으니까 내년부터라도 꼭 이 도마도를 심었던지 고추를 심었다든지 엮어 나갈 때 조금 요렇게 해서 한두 번만 해, 해 버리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게 굉장히 쉬우니까 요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때는 아니지만 제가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 고추들이 이제 요새 장마 기간이고 막 비바람이 몰아치고 막 이러니까 고추들이 막 이렇게 가다 보면 이게 딱딱 앙상하게 서 있어 가지고 통풍이 잘 되고 또 약 줄 때도 이게 뭉치지 말고 그래야 고추도 잘 붉고 또 이제 통풍이 잘 돼야 탄저병 걸리지도 않고 약 주기도 편하고 고추 따기도 편하고 그러는데, 이게 밑에 그냥 일을 아무렇게나 쉽게 그냥 해놔가지고 이게 한쪽으로 우측으로 몰리고 좌측으로 몰려가지고 나중에서 그거 이렇게 세운다는 것도 쉽지 않고 그러니까 설사 이게 끈을 묶는다든지 배핀이라든지 결속기로 찍고 이런 것들은 처음에는 서 있는데 이제 비바람이 쳐서 이게 젖거나 바람이 세게 불을 때는 밀려간다는 걸 좀 아시고, 좀 어려우셔도 이런 식으로 좀 하시면 아주 견고하게 이 고추 부러지지도 않고 좋으니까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저녁 때 하도 쓰러진 데가 많이 있길래 이런 식으로 하면 좋은 거를 내년부터라도 고추 농사 지으시면서 이렇게 하시라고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이상으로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